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하락률 35위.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서재리에 위치한 에코폴리스 동화 IUC 2차 2016년식 933세대 전용면적 63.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400만 원에서 21년 3억 3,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4위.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 강림리에 위치한 LH허브시티 2015년식 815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2억 6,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3위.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2015년식 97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4억 2천만 원에서 21년 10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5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위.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래미안이 편한세상 1단지 2009년식 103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9,800만 원에서 21년 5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1위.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2010년식 994세대 전용면적 150.7제곱입니다. 2017년 7억 원에서 21년 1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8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2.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 교항리에 위치한 옥포대성베르 1사단지 2016년식 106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6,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9위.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본리롯데캐슬 2차 2009년식 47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7,800만 원에서 21년 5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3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8위. 대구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3차 1988년식 822세대 전용면적 76.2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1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7위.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성광우방타운 1996년식 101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2억 200만 원에서 21년 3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6위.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노변다숲 1996년식 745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500만 원에서 21년 2억 5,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억 2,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5위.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 일가에 위치한 오성우방 1993년식 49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600만 원에서 21년 4억 1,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4위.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청구성조타운 1996년식 445세대 전용면적 59.4제곱입니다.
2017년 2억 1,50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5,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7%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3위. 대구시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보성상하맨션 1987년식 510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7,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9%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위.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이단지 1991년식 694세대 전용면적 54.1제곱입니다. 2017년 1억 3,500만 원에서 21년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1위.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주공이 1998년식 609세대 전용면적 49.8제곱입니다. 2017년 1억 1천만 원에서 21년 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1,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2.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송현재림 1997년식 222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2,500만 원에서 21년 2억 5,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억 2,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9위. 대구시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대자연 맨션 1차 1987년식 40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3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8위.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서안이다음 1991년식 488세대 전용면적 40.4제곱입니다.
2017년 9천만 원에서 21년 1억 8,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0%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7위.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내당시영 1980년식 470세대 전용면적 55.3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00만 원에서 21년 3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9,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6위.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 2003년식 2160세대 전용면적 53제곱입니다. 2017년 1억 8,500만 원에서 21년 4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5위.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우방타운 1단지 1997년식 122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3억 5,250만 원에서 21년 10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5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4위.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보성화성타운 1994년식 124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1천만 원에서 21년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1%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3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3위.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주공1 1991년식 1234세대 전용면적 59.2제곱입니다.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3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4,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위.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코스모스 1981년식 186세대 전용면적 46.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3천만 원에서 21년 3억 1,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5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1위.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사가에 위치한 쌍용화성 1996년식 677세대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2. 대구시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미리내 1983년식 408세대 전용면적 107.3제곱입니다. 2017년 2억 500만 원에서 21년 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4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9위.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대우로얄 1999년식 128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2017년 2억 3,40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8위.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뉴타운 1980년식 1776세대 전용면적 46.2제곱입니다. 2017년 8,500만 원에서 21년 2억 5,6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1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1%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7위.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1984년식 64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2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6위. 대구시 북구 읍내동에 위치한 70목련 1987년식 530세대 전용면적 43제곱입니다.
2017년 9천만 원에서 21년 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9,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3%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5위. 대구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월성주공호 1992년식 1740세대 전용면적 38.6제곱입니다. 2017년 5,500만 원에서 21년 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6,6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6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4위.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죽곡리에 위치한 죽곡 푸르지오 2단지 2012년식 544세대 전용면적 118.4제곱입니다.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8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5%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4억 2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3위. 대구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한 광명 1980년식 730세대 전용면적 43.6제곱입니다. 2017년 8,800만 원에서 21년 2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8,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7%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2위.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에 위치한 대구금 강맨션 2차 1991년식 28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6천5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58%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0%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1억 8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 하락률 1위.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한신 1985년식 240세대 전용면적 41제곱입니다. 2017년 8,300만 원에서 21년 2억 2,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7월 8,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하락률은 62%입니다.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 상승한 가격입니다. 아가정이라면 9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